오 번부터 했어. 자, 백팔십이 페이지. 절대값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 b보다 작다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오 사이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해라. 자, <clears throat> 요런 모양의 부등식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일단은 우리가 아, 절대값 x가 a보다 작으면 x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된다 이랬지, 그치? 이거랑 <clears throat> 똑같은 방법을 한다 그랬지. 그래서 에이엑스 더하기 일이 b하고 마이너스 b 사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넘기고 일을 넘기고 에이엑스가 어, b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a도 나눠주면 되겠지. a도 나눠주면 되는데 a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러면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거야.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면은 나눠서 a가 만약에 양수라면, a가 만약에 음수라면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양수라면 a를 나눌 때 부등호가 안 바뀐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몇이 나와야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오가 나와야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는 일 이렇게 되고, 요거는 a를 이렇게 샥 넘기면은 b 마이너스 일이 오에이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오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빼! 빼! 아래에서 위를 빼. 그러면 오에이 빼기 a 하면 사에이 하면은 어 마이너스 이가 되나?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가? 이거 답이 되니 안 되니? 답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A가 양수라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A가 음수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돼. 그럼 여기서 답이 나오겠구나.
A가 음수일 테니까 A를 나눠주면서 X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부등호가 이제 바뀌는 거야. 바뀌니까 요게 일로 오는 셈인 거지. 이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A분의 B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오케이? 이렇게 바뀌잖아. 이렇게, 이렇게 바뀌면 B 마이너스 일이 작은 쪽이잖아. 그치? B 마이너스 일을 A로 나눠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럼 이제 얘가 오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 그럼 A를 넘겨주면 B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오 에이. 정리를 해보자고. 넘기고 넘기면 A 플러스 B는 일. 어? 문제에서 A 플러스 B 구하라 그러지 않았나? 어, 답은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응. 이거 구하라고 한 게 아니면은 뭐 이걸 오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요거를 연립방정식 풀어가지고 A하고 B를 구해주면 되겠지. 이해되니?
아,
어려워. 다음. 다음은 백팔십팔 페이지에 십 다시 이 번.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오른쪽 그림을 여기다 옮겨 그릴 테니까 봐봐. 아! 하나는 이차 함수가 이렇게 엎어져 있네. 이렇게. 아이고, 원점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 원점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여기 몇이야 여기가? 육, 육, 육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쪽에서 가가지고 이렇게 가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몇이라고? 여기가 사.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여기 교점이 생겼는데 교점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교점이 생겼는데 교점의 좌표가 오래 오. 자, 이때 부등식 영보다 에프엑스가 크고 지엑스는 더 커요. 요거에 해를 구해라 이게. 자, 먼저 에프엑스도 양수고 지엑스도 양수인 거 먼저 찾아보자. 에프엑스가 양수면은
한수로 올 거고요.
네.
용, 용주로 오는 거 봐요. 어디 갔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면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어디가 에프엑스야? 에프엑스 여기가 에프엑스네, 그치? 에프엑스가 양수라는 건 에프엑스가 X축보다 위에 있는 거야, 그치? 어, 위에 있으면은 여기랑 여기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맞아. 다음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건 어디야? 지엑스 여기가 지엑스잖아, 그치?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건 지엑스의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는 거니까 이게 뭐야? 물로 닦아야지. 이런 된장. 왜 늦게 와? 아우! 너 때문이야.
아, 죄송합니다.
지엑스가 위에 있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위에 있는 거야. 빨리 책 꺼내! 그러니까 우리는 에프엑스도 양수고 지엑스도 양수인 것 중에서 중에서 찾는 거야, 답을. 그치? 어떤 답을 찾아야 돼? 여기가 지엑스가 노란 애거든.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에 있어야 돼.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에 있다. 어디야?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면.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면. 여기야, 여기, 여기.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인 거는 딱 여기서부터 딱 여기까지만이야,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 가리고 보면 말이지. 가리면 노란 애가 파란 애보다 위이지, 그치? 여기는 파란 애가 없네. 파란 애가 없으니까 누가 더 위다 할 수가 없잖아, 그치? 이쪽은 노란 애가 없네. 요 안에서는 노란 애가 없으니까 뭐 누가 더 위다 말을 할 수가 없잖아. 뭔 말인지 알겠지? 노란 애도 있고 파란 애도 있는 그런 구간에서 노란 애가 더 위에 있어야 된다고. 이쪽으로 가보면 보여? 보여? 이렇게 하면 파란 애가 더 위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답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x의 범위는 사부터 오까지. 이해되니? 알겠어? 이제 부등식을 그래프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해 버릇해야 된다. 이렇게 부등식 또는 방정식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해결해 버릇해야 우리가 외울 게 줄어들어. 외워야 될 게. 삼 페이지 오른쪽 아래 십일 다시 삼 번 십일 다시 삼 번 규리는 폭이 삼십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긴 양철판을 구부려서 오른쪽 그림같이 단면이 등변 사다리꼴인 배수로의 밑면과 옆면을 만들었다. 이때 옆면의 폭은 엑스 센티미터이고 단면의 윗면의 길이는 아랫면의 길이보다 옆면의 폭, 뭔 소리야. 아, 모르겠지, 그치? 글씨가 길어지면 모르겠다니까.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놓고 하나하나씩 해내야 돼. 그림을 그려놓고 이렇게. 넌 왜 안 나와?
등변 사다리꼴인데 양철판을 구부려서 만들었는데 뚜껑은 없어. 오케이? 그래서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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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이 평평한 판을 이렇게 샥 구부렸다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렇게 직각으로 안 구부리고 옆면으로 이렇게 기울였다는 거지. 단면의 넓이가 삼십칠, 이십칠 루트 삼 이하가 되도록 하려면 x의 범위를 얼마로 해야 되는가? x가 어디야? x는 옆면의 폭이 x지, 그치? 여기 옆면의 폭이 x야. 오케이? 그럼 여기 밑면은 어떻게 돼? 밑면은 삼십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치? 그 다음에 윗변의 길이는 아랫변의 길이보다 옆면의 폭만큼 길다고 한다. 그럼 윗, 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요거보다 요것만큼 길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x를 더해주면 돼. 그래서 삼십 마이너스 x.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면을 구해야 돼. 여기 면, 단면의 넓이. 단면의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여기? 단면 넓이를 구하려면 어디를 구해야 되냐면 여기 높이를 구해야 돼. 높이. 높이. 높이 구할 수 있겠어? 어떻게 구하지? 응? 어, 피타고라스로 구해야지, 그치? 여기가, 여기가 삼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x니까, 아니, 이엑스니까 여기랑 여기 합치면 몇이야? x 되는 거야, x. 그치? x. 요거 이제 절반씩 가져가야 되니까 여기 이분의 일 x인 거야, 이분의 일 x. 아, 이분의 일 x야. 이분의 일 x면 일 대 이네. 일 대 이. 일 대 이. 그럼 일 대 이 대 루트 삼 되는구만. 아, 그러면은 여기 길이 높이는, 이 높이는 여기에다가 루트 삼 곱해가지고 이분의 루트 삼 엑스 이만큼 되겠구나. 그럼 넓이 나오겠다. 넓이는, 넓이가 안 나오네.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하면은 육십 마이너스 삼 엑스 곱하기 높이 이분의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요놈의, 요놈이, 요놈이 이십칠 루트 삼보다 작아야 돼. 이십칠 루트 삼보다 작게 해주세요.
되니? 열심히 풀면 돼. 여기 사, 루트 삼, 루트 삼 지우고 어, 여기 삼 빼내면 어떻게 되니? 삼 빼내면 이십 마이너스 x인가? 그래서 여기 이십칠에다가 여기 분모에 이랑 이랑 있으니까 사네, 사, 그치? 그래서 삼, 구, 이십칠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 얘가 삼십육보다 작다. 인수분해 되나? 안 되는데?
십팔이랑 이. 아, 약간, 네.
십팔이랑 이 돼? 안 돼. 부호가 이상한데?
응? 되는,
되는 거야?
되는데요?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삼십육이 영보다 크다. 아, 되는구나. 이하고 십팔. 그럼 x는 이보다 크, 어? 아니지. 십팔보다 크거나 x는 이보다 작다. 그치? x가 십팔이 될 수도 있어?
X가 십팔이네.
x가 십팔이라고? 그럼 안 되지. 여기가 음수가 나오잖아. 그치? 어, x는 커봤자 십오야. 안 됩니다. 이보다 작아야 돼. 그치? 그런데 문제에서 단 돼 있지. 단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는 일하고 이 사이가 답이 되시겠다.
X 일보다 크거나. 음,
약간의 기하학적 지식이 조금 필요하네. 다음은 백구십구 페이지에 십칠 다시 일. 자, 연립부등식 해가 일하고 삼 사이일 때 a의 범위를 구해라. 여기다 해보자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는 어, 부등식이 있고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의 x 마이너스 a 얘가 영보다 크다. 얘가 x 해가 일하고 삼이래. 일 쪽에 이퀄이 없고 삼 쪽에 이퀄이 있구만. 자, 요거, 요거 위에 거가 풀리지. 위에 거는 인수분해가 요렇게 되니까 x가 영하고 삼 사이일 거야. 그치? 얘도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인수분해 돼가지고 x 이쪽이 마이너스인가? 플러스 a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단데 먼저 이 위에 있는 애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영하고 삼까지라고. 영하고 삼까지. 게다가 이제 이퀄 둘 다 들어있으니까 여기 색칠이야, 색칠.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색칠 이렇게 와야 돼. 이렇게. 자, 얘는 해가 두 종류야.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고 x가 일보다 크다. 또는 또는 x가 일보다 작고 x가 마이너스 a보다 크다. 이 두 종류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a랑 일이랑 누가 큰지 모르니까 요거 아니면 이거라는 어떤 거여야 돼? 어떤 거여야 돼? 이런 해가 나오려면 어떤 거여야 돼? 요거 말고 이런 거여야 돼. 일보다 크다가 있어야 돼. 그렇지? 그럼 일보다 크다가 있어야 되니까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a는 요거 왼쪽에 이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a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또 생기지, 여기, 그치? 교집합이. 그치? 그러니까 여기 교집합 또 생기면 해가 이렇게 안 나오는 거니까 어디 있어야 돼? A는? A는 어디 있어야 돼? 영보다 왼쪽에 있어야 된다. 영보다 왼쪽. 자, 요러면 이제 영보다 왼쪽에 생기면은 해가 이제 교집합이 여기밖에 안 생겨가지고 여기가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신경 써야 될 건 뭐라고? 과연 여기에 이퀄이 붙을 거냐 말 거냐, 이거를 신경 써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붙어도 돼? 아니면 붙으면 안 돼?
아니요.
안 돼. 여기에 A가 겹치면 어떻게 되냐고. 만약에 A가 영이라고 쳐봐. A가 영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해는 어떻게 나오냐? X가 영보다 작고 X는 일보다 크잖아. 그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의 교집합이 뭐가 돼? 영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그치? 안 들어가니까 이퀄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야. 교집합은 요것만 되면 되는데 얘네 둘이 이렇게 돼도 교집합이 안 생기거든. 한쪽엔 이퀄이 있고 한쪽 이퀄이 없잖아. 여기가 A 영이 돼도 된다. 만약 여기 이퀄이 있었다면 얘네 둘의 교집합은 일보다 삼, 일부터 삼까지랑 x는 영 이렇게 영이 추가가 되는 거야. 교집합이 영이 들어가 있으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하지만 <clears throat> 얘가 이퀄이 없기 때문에 a가 영이 돼도 상관이 없겠다. 영보다 작아버리면 되겠다는 거지. 어? 왜 이거야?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은 거지. 마이너스 a가. 그치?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은 거니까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알겠니? 이해돼? 어. 또 질문 있나?
질문 없으면 이백십이 페이지 피고 읽어봅니다.